영어는 어디서 그렇게 열심히 배우셨습니까?
<laughs> 이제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배웠고요. 그다음에 이제 어머니가 살아 계실 때, 제가 그때 뭐 막 언어를 많이 배워야 된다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 아니었잖아요. 또 어머니가 그렇게 갑자기 돌아가신다는 건 상상도 못했고요. 근데 어머니께서 계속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다. 이거 여러 가지를 배우라고 계속 권유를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또 어머니 말씀을 잘 듣는 <laughs> 사람입니다. 그래서 어머니 말씀대로 방학 때도 따로 공부하러 다니고 또 외국인하고 대화도 하면서 그 어머니 말씀대로 제가 노력을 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어머니가 하시던 퍼스트 레이디 역할을 제가 대행하게 됐는데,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많은 외국의 그 귀빈들, 그 국빈들을 초청을 많이 했습니다. 그때 이제 어머니를 대신해서 그 이제 어머니가 하시던 역할, 이렇게 많은 외국 손님들을 만나면서 그때 굉장히 유용하게 <clears throat> 썼습니다. 그 외국어 공부한 것을. 그리고 이제 뭐 지금도 정치를 하면서도 또 틈틈이 그런 경우가 있을 때 이렇게 하고.
네. 소문에 뭐 영어 말고 몇 개 국어를 구사하신다 이런 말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그 불어도 제가 공부를 했고 스페인어도 했고 또 중국어도 그거는 제가 독학으로 했습니다. EBS 그 방송을 보면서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쓴 게 <clears throat> 외국 가가지고 좀 보람이 있을 때가 많이 있었어요. 암만 해도 그 나라 말로 하게 되면 그분들도 참 친근감을 이제 많이 느끼게 되고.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중국에 제가 대통령 특사로 방문을 했는데 거기에 그 탕자셴 국무위원께서 항상 중국을 방문하면 이렇게 바쁘게 그냥 일정 소화하고 공식 행사만 하다가 이렇게 간다. 그러지 말고 좀 여유 있게 시간을 갖고 와서 여기 구경할 때도 많고 좋은 데 많은데 한번 이렇게 관광도 하면서 가라고 다음번에는 그렇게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듣고 그냥 중국말로 튀어나온다는 얘기가, 아유, 제가 그렇게 좋은 팔자가 되나요? <laughs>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막 중국 분들은 웃고 같이 또
지금 방금 그 말씀 중국어로 한번 해보시죠. <laughs>
<laughs> 我哪里有这么好的运气呢？ <laughs> Je suis très heureuse, très heureuse d'être parmi vous qui aimez la série télé-coréenne dans le drama party. <laughs>